우주 최후의 전투!
우주는 이제 이 코스모사우루스가 지배한다.
렉스? 더 이상 싸우지 않을 거야?
친구들을 모두를 잃을까봐 두려워.
난 알 것 같아. 어째서 드래곤이 그리고 모두가 목숨을 걸고 널 지키려 했는지를. 튜너를 주기 위해 너를 찾아 지구로 갔을 때 그저 밝고 순진한 네 모습을 보고 이 크나큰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. 하지만 이 절망의 순간 나는 그 누구보다 너를 믿고 싶어졌어. 다이노마스터 렉스! 네가 있는 한 우리는 모두 포기하지 않아. 그리고 우리가 있는 한 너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.
라키라.
렉스! 포기하지 마!
맞아. 드래곤이 말했어. 포기하지 않는 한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고.
마스터! 모두가 너를 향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어!
렉스,
아, 드래곤!
다이노 행성 사람들의 희망과 의지의 빛이 모이고 있다.
모두가 보내준 희망의 빛으로 힘이 차오르는 게 느껴져! 튜닝 스타트! 어?
드래곤 에볼루션.
최강 공룡 칠 얼티밋 킹 다이노! 아! 다들 고마워! 이제 모든 것을 돌려놓겠어! 하나가 된 마음으로!
가자, 렉스!
응!
<laughs> 이제 끝이다. 사라져! 이것들이 감히
네 마음대로 되진 않을 거다, 코스모사우루스!
모두 없애주마. 장난은 여기까지다. 이곳은 나의 어둠의 공간. 넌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다.
여기서 결판을 내주겠다! 코스모사우루스! 음, 하!
끝장을 내주마. 아! 야! 아! 아!
렉스.
모든 빛을 꺼트리고 말겠다.
어둠은 빛이 없이 존재할 수 없어!
아!
검이 둘 다!
<laughs> 갤럭시 스톤만 없으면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?
뭐?
이제 내 힘은 온 우주의 에너지 모두 집어삼키겠다!
멈춰!
모두 조심해!
렉스!
무한의 힘을 느껴보아라!
우주의 모든 별빛들이 다크 에너지로 바뀌고 있어.
막아야 해! 그때 깨달았어. 우리의 마음속엔 희망이라는 빛이 있어. 그리고 그 빛은 그 어떤 별보다 더 강하게 빛날 수 있어. 아무리 어두워도 아무리 두렵다 해도
렉스!
그 누구도 그 빛을 꺼지게 할 수는 없어!
와라! 모두 삼켜주겠다!
어! 이럴 수가. 깨어진 드래곤 소드와 갤럭시 소드가 하나로 합쳐지고 있어.
<laughs> 반항해봤자 소용없다.
너 역시 우주의 일부일 뿐이야!
웃기지 마라. 하찮은 다이노 마스터 따위가! 이럴 수 없어. 이렇게는 안 돼!
이 검에 코스모사우루스의 모든 힘이 봉인되었어. 어? 어?
다크홀에 모였던 에너지가 폭주했어.
어서 막아야 해! 가자, 드래곤!
아니, 여기서부터 나에게 맡겨.
드래곤!
폭주한 다크홀을 막으려면 그 중심부로 들어가 정화시켜야만 한다.
드래곤!
렉스, 함께해서 즐거웠다.
렉스!
렉스!
렉스! 단둘이 바다에 오다니. 렉스 정말 좋다, 그치?
응! <laughs> 시원한 콜라 한 잔이랑 피자가 생각나네. <laughs>
그럼 렉스, <laughs> 오늘은 오붓하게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...
분위기를 깨서 미안하군.
어?
어?
어? 우와! 케인, 카야! 모두 다 왔잖아!
네가 여기 있다고 조니 말해줬거든.
함께 먹는 피자가 제일 맛있는 법이잖아.
다, 안 그래도 배고파서 피자가 딱 생각나던 참이었는데. <laughs>
조는 정말 눈치도 없어.
<laughs> 다이노 행성은 여기에서 보면 훨씬 잘 보이거든. 아.
우와, 정말 잘 보인다. 힘든 싸움이었지만 지구랑 다이노 행성이 가까워지게 된 건 좋은 일인 것 같아.
맞아. 그 덕에 렉스도 이렇게 자주 볼 수 있게 되었잖아.
무슨 소리야, 카야! 렉스는 내 거라고!
어.
호호, 얘들아, 어서 와서 먹으렴.
얘들아! 자, 그럼 <clears throat> 피자로 세계 정복!
세계 정복!